대지교회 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부엉이 전도사님이에요. 참고로 이건 광고 영상입니다. 6월 7일 이번 주 주일은 바로 환경주일이에요. 6월 5일 오늘이죠. 오늘은 1972년 유엔에서 지정한 세계 환경의 날이에요. 전 세계 사람들에게 지구는 하나뿐이에요. 지구의 환경을 소중히 여겨야 해요. 라는 생각을 들게 하고 어떻게 환경보호를 실천할 수 있을까 고민하게 만드는 날이죠. 이런 중요한 문제에 우리 교회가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그래서 1984년부터 기독교 환경운동연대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보존합시다 라는 다짐으로 매년 6월 첫째 주 주일을 환경주일로 지정했다고 해요. 우리 사순절에 탄소 금식했던 거 기억나죠? 우리가 사용했던 전기, 자동차, 우리가 버린 쓰레기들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아주 많은 에너지가 필요해요. 그런데 그 에너지를 많이 사용할수록 탄소라는 가스가 나와요. 그런데 이 탄소는 지구를 뜨겁게 만들어서 지구의 환경을 이상하게 만들죠. 그뿐 아니에요. 이 탄소와 쓰레기들로 인해서 물이 오염되어서 우리가 마실 물이 점점 줄어들고 있고, 특히 잘 썩지도 않은 비닐 그리고 플라스틱 때문에 지구에 사는 모든 생물들이 고통당하고 있어요. 전문가들은 코로나19도 이런 환경오염으로 인해 만들어진 결과라고 말하고 있어요. 결국 인간의 욕심 때문에 인간이 괴로워하고 있는 이상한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오늘날의 시대를 기후위기 시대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대지교회 아동부는 이번 주 주일을 환경주일로 전기 없는 예배로 드리기로 했습니다. 전등, No. 선풍기도, 컴퓨터도, 어떤 전기도 사용하지 않고 예배를 드려보는 거예요.
No. No.
너무 어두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은 타협해서 LED 촛불을 사용해서 드리려고 해요. 전도사님, 너무 더울 것 같아요. 맞아요. 이제 여름이라 많이 덥죠? 그래서 친구들이 이번 주는 조금 더 옷을 더 가볍게 입고 왔으면 좋겠어요. 부채를 가져와도 좋아요. 물은 코로나19 때문이라도 당연히 들고 와야 하고요. 교회에서는 시원한 음료수를 준비하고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친구들이 꼭 들고 왔으면 하는 것이 있어요. 그건 바로 환경하면 떠오르는 물건이에요. 전도사님, 저는 환경하면 이 종이로 만든 공책이 생각이 나서 들고 왔어요. 전도사님, 저는 환경하면 동물들이 생각나서 동물 인형을 들고 왔어요. 전도사님, 저는 환경하면 초록색이 생각나서 초록색 물컵을 들고 왔어요. 등등 자유롭게 환경하면 생각나는 것 딱 하나를 들고 와주세요. 그것 가지고 함께 이야기도 나눠볼 거예요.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또 따로 연락해 주시면 좋겠어요. 말씀으로 자라는 대지교회, 말씀대로 살아가는 대지교회 아동부. 그럼 우리 주일날 봬요. 안녕.